그 인규야, 그 단백질이라는 거는
네.
근육의 연료인 건 알지? 그래서 우리 근육이 너 뭘로 만들어져 있는지 아니 혹시?
모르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근육뿐만이 아니라 그 인체의 조직은 다 아미노산으로 만들어져 있어. 그래서 이 근육이랑 예를 들어서 장기랑 다른 점은 뭐냐면 아미노산 비율이 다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단백질 섭취할 때 그 아미노산 프로파일이라고 아미노산이 각각 얼마큼 들어있느냐가 되게 중요해. 그래서 그 아미노산의 그 각각의 아미노산 비율에 따라서 그거가 우리 몸에 얼마나 유용하게 쓰이는가를 알 수 있는 지표가 이제 생물가라는 게 있어. 그래서 생물가가 높은 단백질은 뭐냐? 그 아미노산이 우리 근육을 구성하는데 그만큼 적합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그러한 단백질을 찾느라고 사람들은 엄청 노력을 했겠지. 뭘 먹어요? 왜냐면 운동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똑같이 운동하는데 만약에 단백질을 잘못 먹어서 명태만 먹었어. 근데 명태 같은 소, 솔직히 얘기해서 그 어패류는 생물가 좀 낮아. 단백질 덩어리라고 하지만 만약에 명태만 먹어가지고 이런 거를 먹은 사람보다 몸이 안 좋아 진짜 억울하잖아. 몰라서. 오징어만 먹었어. 그래서 오징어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오징어 먹어서 얼굴이 오징어가 되면 진짜 괴롭잖아.
네.
그래서 사람들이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여러 가지 식품들의 아미노산 프로파일을 조사하다 보니까 유청이라는 거에 있는 단백질이 엄청 높, 그 생물가가 엄청 높다는 걸 발견한 거야. 그래서 유청은 뭐냐면 우유를 계속 저으면 치즈가 돼. 나머지 찌꺼기가 있어.
네.
그러니까 이거 갖다 버려야 되는 찌꺼기야. 그냥 쓸데가 없어. 근데 옛날에는 그거를 프리마라고 해서 프림, 프리마 혹시 옛날 옛날 사람들은 안 돼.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요즘 애들은 알지 모르겠네.
네네. 네.
그 커피에 설탕이랑 프림 넣고 그, 그게 바로 유청이야. 그래서 그걸 그냥 그런 거에 썼었는데 유청에 있는 단백질이 엄청 생물가가 높다는 거를 발견하고 유청에 있는 단백질을 분리하기 시작한 거지. 그래서 최초로 분리한 게 그 디자이너 웨이라는 데서 더블유피씨, 그래서 whey protein concentrate 나온 거야. 그래서 농축 유청, 유청 단백이라고 해서 그걸 농축시켜서 단백질의 비율을 높여가지고 했었는데 그냥 처음 먹어보니까 엄청 설사하더라고. 생물가는 높지만 그게 이제 유청이 아무래도 찌꺼기다 보니까 그 유제품을 아주 잘 흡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소화하기가 이제 쉽지 않은 식품이었어. 근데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더블유피아이, 그래서 분리유청 단백이라고 해서 그 whey protein isolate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여러 가지 기술이 개발되면서 요건 뭐냐면 이제 이 유청 단백질 가수분해하는 거야. 그래서 단백질의 성질은 분해가 잘 되려면 가수분해를 해야 이제 분해가 잘 되는데, 그걸 이용해가지고, 그러니까 유청을 가수분해해서 이제 단백질 성분을 이제 뽑아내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내가 만드는 이 더블유피에이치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가수분해 유청 단백질인 거지. 그래서 사실 뭐 생물가는 사실은 유청에 있는 단백질 성질이기 때문에 더블유피씨나 더블유피아이나 가수분해 단백질이나 사실 똑같아. 왜냐 같은 유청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 분해 기술에 따라서 사람마다 이게 잘 소화되느냐 안 되느냐 이 문제거든. 근데 나 개인적으로는 더블유피씨는 일단 소화 못 시키고, 그건 이제 나는 더블유피씨 제품은 먹지 못하고, 더블유피아이 제품은 소화는 괜찮은데 뭔가 내가 유제품을 못 먹어서 그런지 그 약간 느끼한 거 있지. 그 크림, 생크림 먹었을 때 약간 느끼한 그런 느낌이 있고, 그냥 가수분해 단백질이 개인적으로 이제 소화가 제일 잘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뭐 나만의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이제 제일 잘 돼서 내가 이제 가수분해 단백질을 구해가지고 보통 이제 나는 어떻게 섭취하냐면, 내가 예전에 그 초보자들한테 단백 그 어설픈 식단 하는 것보다 차라리 식사대용 파우더 먹어라. 뭐 린바디, 머슬밀크, 신타식스 이런 거 차라리 그런 거 먹으라 그런 적 있어. 왜냐면 어설프게 구성하다 보면은 그 보충제 제조사에서 만든 그냥 조합보다도 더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자, 보충제 한번 타먹으면 되는 거를 괜히 막 열심히 준비했는데 오히려 몸이 안 좋아지면 진짜 망하는 거잖아. 그래서 근데 나는 그 식사대용 단백질보다는 나는 내가 주로 먹는 거는 요거랑 오트밀이랑 야채가루. 그러니까 이상적인 식단을 생각하지. 야채, 고기, 곡물. 요게 이상적인 거죠. 근데 그거를 맨날 고기 굽고 야채 다 하고 하기 힘드니까 생각한 게 오트밀에다가 가수분해 단백질 넣고 야채가루 넣고 그냥 물 넣어서 딱 먹, 운동 끝나고 먹는 거. 그래가지고 요거 개발하게 된 거야. 근데 초코맛 이러니까 어떤 날은 초코맛이 질리잖아요.
네.
그 딸기 맛도 그렇고. 근데 사실 무맛이면은 뭐 지금도 나 이것도 지금 이거 탄 거거든. 여기다가 이게 지금 오늘 아침에 사온 커피잖아. 커피를 딱 커피 같은 거 이렇게 넣으면 그냥 라떼야. 진짜로. 그래서 머슬그린 넣으면 녹차 라떼 맛 나고. 그래서 뭘 넣어도 약간 활용도가 많잖아. 근데 무맛은 또 너무 또 맛이 없어. 그래서 살짝 인공감미료만 넣은 거야. 천연감미료, 스테비아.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살짝 달달하니까 그냥 아메리카노 딱 넣으니까 먹을래?
솔직히 얘기해. 진짜 라떼잖아.
아, 진짜 맛있어요.
어, 진짜 라떼야.
아, 진짜로.
그러니까 이렇게 좀 활용도가 높은 단백질을 고민하다 보니까 내가 이걸 만든 거야. 그래서 머슬그린이랑 합쳐도 맛있고, 커피랑 합쳐도 맛있고, 뭐 조금은 뭐, 뭐 코코아 파우더 넣어도 되고, 카카오 뭐 이런 파우더 같은 거 팔잖아.
네.
그런 거 넣어도 되고, 뭐 과일이랑 뭐 섞어도 되고. 그러니까 활용도가 되게 높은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레전드 레전드 하는 거 아니겠니? <laughs> 그지?
맞습니다.